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 주식 스윙맨 정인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종목에 대한 내용 쉽게 풀어서 여러분들 편히 대응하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클리노믹스가 되겠습니다. 이제 진단, 암 관련해서 진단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계속해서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자금을 조달함으로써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자세한 모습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클리노믹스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상장을 해가지고 상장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우하향만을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에 자회사, 종속회사를 통해 가지고 한번 영업이익을 거두기도 했지만 사실 이 시기에도 본회사는 크게 돈을 벌지 못했습니다. 종속회사를 통해서 코로나 진단 이제 시스템 등을 미국에 납품을 하면서 단기성 매출이 한번 나왔는데 그걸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어려운 모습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단 관련 사업을 하고 있지만 사실 국내에서는 이 시장 규모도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계속해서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유상증자가 진행될 때마다 주가는 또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클리노믹스가 하고 있는 사업들을 살펴보면은 유전체를 바탕으로 진단 및 검사를 하고 있는 솔루션이 있고요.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건 이 액체 생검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혈액이라든가 이런 몸속에 존재하는 액체를 통해 가지고 암 등을 조기 진단하는 시스템이 되는데 이 부분을 통한 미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 외 암 진단이나 다중오믹스 기반 조기 진단, 이런 전반적인 진단에 대한 부분을 개발하고 있는데 현재 좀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그래도 성장 모멘텀으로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우리나라 국내 시장의 규모가 좀 작아서 결국에는 해외 시장에서 좀 활로를 뚫어야 되는 상황인데 워낙에 적자를 보고 돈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유상증자를 주주상대로 발표했던 오월 달에 크게 하락을 맞았고 관련된 주식들이 상장을 하는 팔월 달에도 또 한 번 하락을 맞았습니다. 매우 어려운 시기를 일 년 내내도 올해도 보내고 있는데 최근 이 부분을 좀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때는 주주분들한테 주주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백오십억가량을 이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다른 곳에서 좀 조달을 했고요. 그리고 전환사채도 백오십억 발행을 했는데 금리는 만기 금리 오 퍼센트로 발행을 했거든요. 뭐 지금 시장 금리에 맞는 수준이기 때문에 좀 과도하게 비싼 금리로 발행은 하지 않은 느낌은 충분히 있고 삼백억가량 자금이 다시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당분간 뭐 관리 종목 지정이라든가 이런 재무상의 이슈는 없는 상황이다. 즉 미래를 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확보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의 좀 저항선을 이제 좀 주가 단으로 좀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이천팔백 원을 안착하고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다시 한번 그래도 유상증자를 실시했을 때 주가까지는 이슈에 따라서 좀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변수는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연초에 주가가 올랐던 것도 미국에서 이제 암 진단과 암을 극복하는 이제 캔서문샷 프로젝트, 이제 오바마랑 바이든 행정부에서 밀고 있는 이런 미국 시장의 이 암 관련 치료에 대한 프로젝트 이슈들 때문에도 올랐던 부분인데, 계속해서 지금은 좀 바이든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는 여론조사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면 이런 의료체계에 대한 이슈가 어떻게 될지 좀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있지만, 한편으로 다시금 트럼프 지지율이 좀 내려간다거나 개별적으로 클리노믹스의 암 진단에 대한 좀 이슈가 나온다든가 하면은 자금을 조달한 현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주가는 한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지금 보시면은 어, 미래, 너무 큰 미래만 보고 있어요. 아무리 좋은 미래를 본다 하더라도 폐암 조기 진단 이런 쪽 매출을 낸다 하더라도 흑자 전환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추세가 쉽게 올라오진 않을 수 있겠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이 한 사천 원 선, 사천오백 원까지 여력은 있지만 계속해서 이 부근에서 맴돌 수 있다는 점도 보셔야 되고, 다시 한번 이천, 어, 한 이천육백 원 이하를 하회하게 된다면 이 시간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단기 모멘텀 위주로 좀 보시면서 미래에 대한 부분은 좀 멀리 봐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이제 보고서가 또 십이월 십팔일자로 나온 부분도 있는데 상당히 좀 희망적인 미래만을 좀 걸어 놓기도 했어요. 이런 일종의 이제 진단 관련 시장이 얼마만큼 커질지에 대한 이슈를 좀 적어놨는데, 동사가 하고 있는 진단은 크게 보면은 조기 진단이거든요. 조-, 이제 암은 이제 조기 진단, 그리고 이제 뭐 크게 보면 동반 진단, 그 다음에 마지막 예후 진단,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치료를 위한 환자 맞춤형 진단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뭐 에이치엘비, 파나진 같은 기업들이 강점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예후 진단은 치료 이후를 보는 건데, 이 조기 진단 관련해서도 사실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동사가 하고 있는 액체 생검, 이제 혈액 등을 활용하는 검사 방식도 있지만, 네, 루닛이라든가 또 에이아이 영상으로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영상 진단도 많이 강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 파이를 누가 가져갈 수 있을지도 불확실한 부분은 있기 때문에 좀 과도에 대한, 과도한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일단 자금을 조달했던 모멘텀이 주가 상승이 얼마만큼 동력으로 작용할지 보면서 그 모멘텀을 활용한 trading buy, 일종의 좀 단기 매매는 가능하다. 하지만 중장기 추세는 여전히 어려운 만큼 좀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리노믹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진단 관련 기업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빠르면 흑자를 기대할 수 있는, 아직은 좀 텀이 멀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놈 유전체 방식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액체생검 방식을 통해서 시장에서 좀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볼 수 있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장에서 판로를 뚫어야 된다라는 점, 그래서 해외 시장 분위기를 살펴야 되겠고요. 일단 다행인 점은, 진짜 큰 고비를 넘긴 점은 유상증자를 통해서 또 백오십억, 전환사채를 통해서 백오십억 자금을 조달했기 때문에 한 고비는 넘겼고, 이를 통한 모멘텀을 통한 주가 대응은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슈들도 제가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편한 영상 보시면서 투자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